자, 이 문제를 보면 자, 이 부등식의 해가 이거일 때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그걸 이용하여 이 해를 구하여라 뭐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요. 왼쪽에다가는 x를 남겨놓고 오른쪽은 이쪽으로 넘겨서 a-b라고 써봅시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넘어가는 건데 항상 일 차 부등식에서는 이런 문자를 넘길 때, 즉 나누기나 곱하기로 넘길 때는 반드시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체크해 봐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이게 지금 결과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, 즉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죠. 따라서 얘가 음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됐습니까? 그래서 넘겨보니까 x가 결국은 a 플러스 일분의 a 마이너스 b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얘랑 얘랑 해가 똑같아야 하므로 얘가 뭐였다는 소리니? 마이너스 삼이었다는 소리죠. 자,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. 양변에 얘를 곱해주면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될 것이고요. 이쪽으로 넘기면 사 에이 플러스 삼이 b였다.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. 즉 b 대신에 요거를 쓸 수 있다. 그러니까 a, b에 관한 관계식을 세웠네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관계식을 얘한테 한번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사 에이 b 대신에 이걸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의 x가 구였다라고 해보니까 얘는 지워져서 없어지고 결국 마이너스 삼 엑스가 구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자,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서 음수가 되겠죠? 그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지면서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구해진 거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항상 이렇게 x의 계수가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잘 판별해서 넘겨야 하고 이런 관계식이 나오면 대입해서 문제를 풀 때도 역시 넘어갈 때 부등호의 방향을 조심해야겠구나. 일 차 부등식은 이 부등호의 방향을 어, 조심, 음수를 곱할 때나 나눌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는 부분을 되게 유의 깊게 풀어야 한다.